마지막으로 최종현 선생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전도훈련반을 마친 최종현 청년입니다. 먼저 긴 시간 동안 아무 탈 없이 무사히 훈련을 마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또한 힘든 시간 함께 해주신 훈련 팀원들과 항상 밝은 미소로 훈련시켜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 12주라는 짧은 훈련 기간이었지만 유난히 길게 느껴졌었던 훈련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든 훈련이었습니다. 나 혼자가 아닌 전도를 목적으로 하는 훈련이었기 때문에 전 훈련보다 조금 더 무겁고 버겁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. 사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가장 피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이 전도였습니다. 구원받고 성령을 느끼고 기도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고 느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고 전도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두려움이 컸습니다. 저 또한 경험해보고 느낀 점을 말해줄 수는 있지만 한 영혼의 마음을 흔들고 만지기는 쉽지 않음을 알기에 더욱더 꺼려졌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번 훈련을 통하여 주변의 한 영혼 한 영혼을 둘러보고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었고 또한 그들을 위한 것이 어떤 것인가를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이번 훈련 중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웠지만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3주차 복음 전도는 관계 맺기 운동입니다. 어릴 때부터 역 앞이나 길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열심히 전도하시는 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분들은 대개 반복적이고 형식적으로 사람들에게 전하고 포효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저 같은 말만 반복하고 소리 지르는 그분들을 보면 오히려 더 거부 반응이 들고 과연 저분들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전도를 하는 것인가라는 의문이 들곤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훈련을 통하여 복음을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담아 한 사람 한 사람 차근차근히 단계를 밟아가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영혼을 항상 생각하고 바라보며 1차원적으로 단순히 전하는 게 아닌 전도를 함으로 그 영혼이 구원받고 앞으로의 길도 함께 조력자, 동역자로서 같이 걸어갈 수 있게끔 이끌어줄 수 있는 전도를 실천해야겠구나라는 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. 단지 전함이 아닌 마음을 느끼고 소통하며 하나님께 같이 나아갈 수 있는 또 하나의 영혼을 섬기고 만난다는 게 즐겁고 행복한 일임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살아가면서 고난과 시련이 많이 있겠지만 훈련으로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세상 앞에 무너지지 않고 담대히 맞설 수 있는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또한 항상 곁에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